인천광역시 서구에서 가격 거품이 빠지고 있는 아파트 20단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17년도 가격 및 분양가로 내려오고 있는 첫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린스트라우스 아파트 2013년 준공 590세대 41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5,200만 원에서 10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2월 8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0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4,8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한라비발디 아파트 2011년 준공 992세대 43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5,400만 원에서 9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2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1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9,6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푸르지오 아파트 2013년 준공 751세대 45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3,500만 원에서 13억 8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2월 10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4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4억 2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2011년 준공 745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600만 원에서 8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9,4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한양수자인 아파트 2011년 준공 566세대 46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6,200만 원에서 8억 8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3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한 루원 호반 베르디움 더 센트럴 아파트 2018년 준공 980세대 34평형입니다. 2018년 4억 4천만 원에서 8억 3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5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8년도 거래가보다 1억 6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제일풍경채 아파트 2012년 준공 1071세대 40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6,700만 원에서 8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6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7,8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여덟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하나꿈의 그린 아파트 2012년 준공 1172세대 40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1,500만 원에서 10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7억 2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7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1,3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자이아파트 2010년 준공 884세대 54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원에서 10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7억 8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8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8,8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제1풍경채 에듀앤파크 2차 아파트 2017년 준공 1,581세대 34평형입니다. 2018년 4억 6,500만 원에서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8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8년도 거래가보다 2억 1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국제도시 대광로제비앙 아파트 2018년 준공 674세대 32평형입니다. 2019년 5억 5천만 원에서 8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5억 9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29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9년도 거래가보다 4,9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2012년 준공 2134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6,300만 원에서 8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2월 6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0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6,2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프라디움 아파트 2018년 준공 1,598세대 34평형입니다. 2018년 4억 2천만 원에서 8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2월 6억 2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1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8년도 거래가보다 2억 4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동양엠파트 5단지 아파트 2012년 준공 564세대 44평형입니다.
2017년 4억 6,800만 원에서 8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5억 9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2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3,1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검단신도시 디에트르 더펠리체 아파트 2022년 준공 1279세대 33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4억 2,800만 원에서 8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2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분양가보다 1억 5,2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1단지 아파트 2010년 준공 476세대 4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9천만 원에서 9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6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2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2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호반 베르디움 애녕무의 다음 아파트 2011년 준공 1051세대 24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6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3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1억 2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검단 2차 아이파크 아파트 2010년 준공 409세대 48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2,700만 원에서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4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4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7년도 거래가보다 6,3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센트럴 에일린의 뜰 아파트 2018년 준공 1163세대 39평형입니다. 2019년 6억 1천만 원에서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3월 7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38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9년도 거래가보다 1억 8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국제금융단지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 아파트 2019년 준공 1534세대 34평형입니다. 2019년 6억 7천만 원에서 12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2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어 최고가 대비 41% 하락하였고 이 가격은 19년도 거래가보다 1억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